아침 일곱 시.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세게. 얼타. 아침이에요. 일곱 시 반 정도. 오늘은 날이 춥긴 한데 바람이 그렇게까지 세지 않아서 손이 시렵고 막 중간에 얼어 죽을 것 같다 할 정도는 아니에요. 짜자잔! 동 튼다. 너무 잘해. 삼십 분 끝. 오 분 쉴게요. 아침밥. 밥 다 먹었고 삼십 분 더 하고 뭐 활동을 해볼게요. 삼십 분 후에 이불 치울게요. <laughs> 짝. 오 분 쉴게요. 시작. 딱 올게요. 삼십 분 시작. 헌혈을
농수산물 시장입니다. 다음 정류소
헌혈하러 왔어요. 동해는 헌혈차가 오거든요. 헌혈하러 갑니다.
난 안 줘? 내일 줄게. 월요일날 줄게. 나 월요일날 안 온다고.
헌혈 끝. 물도 얻어오고 간식도 먹고 이제 병원에 가서 마약 검사지 픽업하고 장 보러 갔다 올게요. 설마 점심시간은 아니겠죠? 병원에 왔어요. 저번에 했던 그 마약 검사 오만 원어치 검사 결과가 나왔다고 해서 그거 받고 조교님한테 보내드려야 됩니다. 다음. 이제 장 보러 갑니다. 아니 그래서 지금 나가자네. 음. 청양고추. 음, 냉이다. 너무 비싼데? 양배추가 너무 비싼데? 음, 너무 비싼데 양배추 갑자기 왜 이렇게 비싸졌대? 너무 비싸졌어. 사장님, 제육볶음 앞다리살 어디 있을까요?
포기 못해. 엄마가 떡볶이 해준다 했으니까 하려나? 얼마? 이게 얼마, 몇 그램짜리야? 너무 많아요. 잘 있었어? 아이고 이뻐서. 일단은 너무 짐이 많아서 배달을 시켰고요. 그래서 좀 이따 올 것 같아요.
그냥 그 야끼니쿠에다가 맥주 둘이 맥주 먹는데 근데 남자를 만나는데도 도파민이 도는데 내가 봤을 때
엄마가 이거 쿠팡에서 떡볶이 소스 이만큼 산 거예요. 그래서 떡볶이 해주신대요.
나는 일...
최고! 저도 쿠팡에서 엄카로 유산균 사서 아침에 먹었습니다. 겨울을 되고 나서 뒤꿈치 각질이 너무 심해져가지고 다이소에서 하나 샀는데, 아니 이거 크기가 너무 크잖아요. 이거 종아리까지 덮잖아요 지금. 너무 큰데? 너무 큰데 조산아. 이제 일어났어요. 세 시간 잤어요. 어제 편집한다고 설쳐가지고 새벽 네 시에 잔 다음에 세 시간 정도밖에 안 잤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저녁에 실제 건너뛰고 그냥 잠들어 버렸어요. 아홉 시긴 한데 오늘 한파주의라서 어차피 추운 거 오늘 시우채 안 하려고 했는데 또 저도 잠 좀 깨울 겸 아침에 그리고 삼십 분밖에 안 해가지고 또 하고 올게요. 하고 와서 설거지하고 본격적으로 다시 공부하는 걸로. 뭐해? <laughs> 어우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어우 잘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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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 와우. 어우 잘한다. 수산아 보여줄까?
아, 저 원래 강원도 동해에 살아도 잘 안 보거든요, 바다도. 어, 근데 되게 압도된다. 와, 와, 나한테 막 덮칠까봐 무서워. 그리고 이미 여기 파도도 한 번 몇 번 넘어가지고 바닥이 차거든요. 어우, 놀라. 멋있다. 와, 장난 아니야.
음. 아무것도 필요 없다. 찍어 찍어.
응.
찍어. 날짜 날짜.
응. 가자! 와, 죽이네요, 진짜. 아니. 와. 또 오늘 별로 날씨도 좋지 않은데 너무 너무 이뻐. 초산이를 무서워해요.
어, 어, 그거 지지야. 어, 아니야. 내려놓으세요. 예수님 내려놓으세요.
로또 받고 올게요. 오늘 토요일이니까 저녁에 맞춰 <coughs> 저녁에 맞춰봐야지.
네, 요거 바꿔주고 사천 원치 사천 원치 더 달라.
하나, 둘, 셋, 넷.
그냥 새로운 거 두 개로.
음.
성인이에요. 스물세 살. 이제 스물네 살 돼요. 심심해. 아기가 초산이 너무 좋아해서 초산이가 간다 그러니까 엄청 울고불고 해가지고 집에 귀가 한 시간 정도 하고 귀가 쉴게요. 분 공부해볼게요. 일곱 시에 이모랑 엄마랑 같이 장어 먹으러 가거든요. 제가 비록 정자가 없지만 제가 정자 지금부터 많이 만들어서 야무지게 먹고 오겠습니다. 그 전에 삼십 분 좀 더 공부하고 그때 화장을 싹 하고 가겠습니다. 여기서 우액으로 눌러줄게요. 하나, 둘, 셋, 시작. 장어 먹으러 가기 전 장어한테 예의 지키는 화장하기. 같이 가고 싶대요. 너무 귀엽죠? 너 같이 가고 싶어서 그렇지? 자식. 바지 뭐 이것저것 좀 입어야 되거든요.
입니다. 새벽 다섯 시 반, 다섯 시 반입니다. <laughs> 산책 나왔어요. 오늘 갑자기 오빠한테 갈, 원주 갈 일이 있어가지고 급발진으로 원주 갑니다. 나만의 붕붕이. 삼 분 안에 도착. 삼십 분 시작. 잘 먹었어요? 두 개? 지금 본인 셀카 찍고 있어? <laughs> 근데 왜 아무 말도 안 해? 쌀국수 먹으러 왔어요? <laughs> 그렇지. 아유, 잘못하다 김밥 나오면 안 되겠지. 그럼 됐.
홍조 쌀국수 먼저 올려드릴게요.
뭐 했어, 오빠?
오리공장.
아, 고민 같은 거 아니야? <laughs> 까지 와서 서브웨이 가는 여자다. 햄 오믈렛 시켰어요. 햄 오믈렛. <laughs> 아이, 저는 좀
쉴게요.
시작해볼게요.